아비리우스, 신의 은총을 받은 자여, 그대의 신에게 충성을 다하라.
절대로 물러서지 않아! 방랑자, 받으세요!
태초에 생명은 파도 속에서 떠올랐고 떠도는 백성들은 저의 인도에 의해 군도에 처음 발을 디뎠죠. 전 제가 가진 지식과 기술을 섬에 남겨 그들에게 자유로운 미래가 열리길 바랬습니다.
인도에 감사드립니다.
인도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당신의 뜻에 따라.
이곳에서 저희의 도시를 이루겠습니다.
응집과 연결은 문명의 첫 번째 재료가 되었고, 사람들의 연결에 대한 갈망을 붙잡은 레비아탄은 문명에서 비롯된 내면의 악마로 강림했습니다. 그자는 제 이름으로 거짓 기적과 은총을 꾸며내 하나로 굳어진 사상에서 힘을 빨아들였지요.
바다의 기쁨을 품은 자.
바다의 기쁨을 품은 자, 당신에 의해 연결되고 탄생했으니 바다에서 온 것은 바다로 돌아갈 것입니다.
문명이 싹트기 시작할 무렵 인간의 정신과 신앙은 이미 더럽혀졌습니다. 저는 맞서 싸웠지만 이로 인해 흑조가 촉발됐고 리나시타에 깊은 상처를 남기고 말았죠. 그래서 저는 저의 행동에 대해 다시 성찰했습니다. 명식은 리나시타의 운명을 이끌고 저 또한 리나시타의 방향을 인도하였으니 본질적으로 저희는 다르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의지로 문명을 구축하려 했으니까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단 한 번도 스스로 결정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문명은 반드시 명식과 함께하기 때문에 절대적인 해결책은 존재하지 않죠. 저에게 그들의 운명을 결정할 권한이 있을까요? 문명을 구축하는 건 사람들의 몫입니다.
그 이야기만큼은 희망으로 가득 차 있기를 바랍니다. 이 창에 맹세컨대 끝까지 동료를 수호하고 모든 악마를 박살내겠습니다. 이 창조물들은 제가 전부 흡수할 테니 절 죽이면 라후나의 위기도 사라질 겁니다.
아비디우스!
시간이 없습니다, 방랑자! 데빌 헌터, 흑조 속에서 당신의 과거를 봤고 당신의 생각도 알게 됐습니다. 제 힘도 가져가셔서 당신의 목표를 꼭 이루십시오. 이 또한 제 소원입니다.
약속하지. 네 안타까움은 나한테 맡겨줘. 모든 것을 되찾을 테니까.
가여운 자여, 마지막 순간에야 자신의 운명을 초월했구나. 이렇게까지 반겨주실 거 없습니다. 운명의 파도 앞에서 우린 그저 배우인 것을.